예스맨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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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어허 어허 어허. 자, 여러분들, 오늘의 집 아파트입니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신났냐고요? 단 한 가지 이유밖에 없어요. 우리 부천에는 그런 문의가 있었습니다. 일, 파주, 포천, 경기도 외곽 지역에 있는 고급 빌라처럼 이쁜 집들이 없냐, 이쁜 빌라가 없냐, 이런 문의가 있으셨어요. 자, 부천은 자신 있게 그런 빌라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파트는 있습니다.
어, 그런 아파트가 있어요?
아, 집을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방도 넓고 옵션도 풀옵션에다가 주차장 말해서 뭐합니까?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궁금하시죠? 압도적인 예스맨과 지금부터 집 보러 가시죠. Go go go!
십칠 년간 사랑받아온 쇼핑몰 해리슨에서 직접 제작한 해리슨 리얼 덕다운 경량 패딩. 리얼 덕다운 오십 퍼센트, 웰론 오십 퍼센트, 볼륨감과 따뜻함을 동시에 잡은 황금 비율, 무광의 고급 소재 타슬란 원단, 고가의 브랜드 제품에서만 볼 수 있던 소매 끝 밴딩 처리로 볼륨감과 바람 차단 효과까지 삼 년 연속 완판 품절 대란. 목 없는 거, 목 있는 거, 목 있고 모자 있는 거, 어떤 옷에 입던 나를 날씬쟁이로 만들어주는 디자인. 이렇게 고급진 아우터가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 해리슨 홈페이지에서 하마TV 클릭, 쿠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십칠 년 고객과의 믿음, 해리슨.
자, 이 팔 층 높이에 있는 호실 같은 경우에는 두 세대가 있거든요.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오, 여기에 실내 테라스가 포함되어 있네.
아, 약간 공용 공간이 하나 있네요, 이게.
그쵸? 야, 이거 딱 발코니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정남향 삼십오 평의 아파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오늘의 집 전실입니다.
어, 일단은 뭐 전실이랑 요 신발장보다 다른데요, 일단.
넓어.
네.
일단 넓고 단차 시공되어 있고, 아니 그러니까 전실이 이 정도 사이즈 나온다 그러면 집이 좀 작을 수 있는데 전실도 넓지 집도 다 넓습니다. 신발장도 총 여섯 칸에 마지막 이렇게 길게 하나 넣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좀 특이해요.
아, 어, 이런 거 좋은데요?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주방 옆에 있다든지 아니면 다용도실에 있으면 조금 다용도실 사용하기 불편할 수 있잖아.
시끄럽고 뭐 좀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여기는 따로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공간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에 또 창고식으로 좀 쓰면 되고.
맞습니다. 어, 자, 여기 지금 전실 옆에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다라는 거 괜찮은데요?
네.
중문 또한 사이즈가 커가지고 넓게 되어 있으면서 망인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이 메인 욕실입니다. 쭉 들어와 보실까요? 와,
어우, 여기 향이 너무 좋네요.
넓다 넓어.
네.
일단 정남향 합격.
아, 햇빛 기가 막히네요.
주방도 보세요. 와, 주방도 넓어요.
네.
환기창부터 주방 옆에 다용도실까지.
야.
안방도 남향. 그리고 이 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서른다섯 평형의 집이에요. 자, 오늘의 집은 부천역과 춘의역 사이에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오, 여기 메인 욕실인데 짠,
어, 들어갈 수가 있네요, 공간을.
사라져 보겠습니다. 이쪽이 바로 샤워 공간이에요. 문을 열어도 바로 오픈되지가 않아.
네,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거울로 오픈되네.
어, 아이고. <laughs>
이쪽에 환기창도 있어가지고 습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욕실입니다. 비데가 옵션이에요. 여기 지금 눈에 보이시는 거는 다 옵션입니다.
음.
자, 이쪽에 보시면 공간이 남잖아요.
네.
여기에다가 야자수 같은 화분.
어, 그렇죠.
그럼 들어올 때 집이 좀 뭔가 더 푸르르고 화사하잖아. 자, 이쪽이 작은 방이거든요. 아, 사이즈 좋습니다.
어우, 눈부시네요, 여기. <laughs>
사이즈는 삼 점 일 미터에 삼 점 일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야, 어.
이쪽이 살짝 꺾였거든요.
네.
그건 뭐 괜찮습니다. 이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침대 여기다 놓고 책상 한쪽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에어컨 기본적으로 또 달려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비상대피 공간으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여기도 사이즈가 좋아요.
아, 그러니까요. 원래 여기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보일러실이나 다용도 공간으로 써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창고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묵은 집은 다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이 번 방까지 보셨고요. 자, 보기 드물게 전실에서 들어왔을 때 이 멀티 공간이 있습니다. 장식장 딱 기본적으로 행위 시공까지 돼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세요. 와, 거실 사이즈가 이 정도 폭이면 몇 미터다?
요거 한 사 미터 나오겠는데요, 거의?
삼 점 구 미터입니다.
아, <laughs> 이게 안 나오네.
아, 거진 사 미터예요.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그레이 색감의 간포 타일로 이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우물형 천장 위에 또 폈고요. 이 전등 보세요. 전등 또한 사이버틱한 느낌이다.
어, 여기 조명이 좀 특이해요, 진짜.
네. 위에 엘지 에어컨부터 이렇게 전열 교환기까지. 그리고 view를 한번 보시면은 부천 시내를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view입니다.
아, 여기 지금 몇 층이었죠?
여기가 팔 층이에요.
아, view 너무 좋네요, 여기 지금.
좋죠? 부천 같은 경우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빌라들이 많은데 이것도 다 나중에는 개발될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바닥도 다 스톤마루로 시공되어 있으면서 아까 보셨던 멀티 공간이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와, 그러니까 약간 그 고급 빌라 같은 느낌이 있다.
아, 그렇죠. 뭔가 고급이에요, 여기 느낌이.
음, 그러니까 아파트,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 같이는 안 만들었어요.
네, 맞아요.
아일랜드 식탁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놔서 식탁이 따로 필요 없고요. 식탁 조명등도 샹들리에 조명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 다 넉넉하게 식기세척기 옵션이죠.
아, 옵션이죠, 이거.
여기도 상판 넓게 돼 있으니까 뭐 커피포트 다른 거 놓으셔도 되고요. 수전, 그 다음에 요 전자레인지, 여기 인덕션 삼 구짜리 옵션이에요. 보세요. 환기창 넓게 되어 있죠. 이 주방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네.
그쵸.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넓어요, 지금.
네, 넓어 넓어. 그리고 안쪽에 이 냉장고 자체도 다 옵션입니다.
여기는 거의 뭐 풀옵션이라고 봐도 되죠.
그렇죠. 여기도 수납 공간 또 다 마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주방이 아닙니다. 절대. 서른다섯 평형의 오늘의 집이에요. 자, 안쪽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수전을 놓, 놓으셨네. 워시타워를.
아, 세팅까지 뭐 완벽하네요, 이거.
음, 요거 옵션입니다. 여기도 환기창 넓게 되어 있어서 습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 미닫이 문으로 공간 활용까지 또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약간 진짜 그 파주나 일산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아파트처럼 쭉 올려서 만들어 놨네. 여기 지금 팔 층입니다. 팔 층. 빌라는 오 층밖에 없죠? 자, 여기 높은 층이에요. 안쪽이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자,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에 이 점 구 미터로 돼 있어요.
아, 여기도 삼 미터가 넘네요.
방 사이즈가 좋네.
네.
여기 바닥도 다 스톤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침대 및 붙박이장 설치하시기도 괜찮습니다. 작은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의 사이즈예요. 영림도어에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그냥 하얗게 안 해놓고 비스포크 같이 넣었어요.
아, 디자인을 좀 넣네요. 어.
그래서 좀 뭔가 집이 더 화사한 느낌이 있네요. 자, 안쪽이 안방입니다. 삼 점 육 미터에 삼 점 팔 미터.
아.
사이즈 정말 괜찮습니다. 안방도 남향이고요. 안방에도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한쪽에 쭉 놓으시면서 대형 침대를 놓으셔도 될 정도의 넉넉한 안방 사이즈예요. 안방 view도 부천 시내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화장실 어딨냐고요? 안쪽에 있어요. 어, 여기도 부부욕실. 자, 보시면은 여기도 문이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이뻐요, 문이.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수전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부부욕실 사이즈도 넓네.
그러니까 샤워 공간 따로 빠졌다는 게 역시 삼십오 평형은 다르네요.
그러니까 삼십이 평이면 이게 조금 작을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넓다 보니까 부부욕실까지 넓다라는 거. 자, 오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자, 구조가 참 특이합니다. 뭔가 들어왔을 때 고급 빌라 같이 좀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자, 평형수로는 서른다섯 평형 정도 되고요. 거실 사이즈 넓고 멀티 공간도 넓으면서 방 사이즈 모두 다 넓습니다. 주방은 정말 아름답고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특화되게 만들어놨어요. 자, 오늘의 현장 여러분들 분양가격 궁금하시다면 유선상담 부탁드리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최저 실입 좀 넓다 보니까 한 육천만 원 정도. 자, 오늘 현장은 춘의역 칠 호선 이용하기 편하고요. 부천역까지 이용하시기 편한 오늘의 현장 위치입니다. 학군도 주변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가까운 쪽으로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신다면 오늘의 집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면 연락주세요. 그럼 하마티비 예쓰맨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부천에 고급 빌라를 아파트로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상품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